네, 끊겨서 이 부로 할게요. 이렇게 네 종, 네 장씩 세 종이 들어있었고요. 태형 오빠 포카, 그 다음에 정국 오빠 포카인데 이렇게 두 종이 들어있습니다. 태형 오빠 포카 한도안이고요. 앞면, 뒷면입니다. 랩몬 오빠 포카 앞면, 뒷면 한도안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알엠 오빠 포카 앞면, 뒷면 한도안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두 멤버여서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윤기 오빠, 제 최애인 윤기 오빠 이렇게 슈가라고 되어 있고요. 지민 오빠 이렇게 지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국 오빠 떡메입니다. 이렇게 레나님한테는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이건 천 원에 윤기 오빠 포카를 팔길래 구매했어요. 이렇게 뒷면은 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 해서 천 원으로 샀고요. 그 다음에 이건 한 분께 이천 원으로 세트로 샀는데 진짜 구성이 완전 혜자였어요. 이거 냄스고요. 두 장씩 이렇게 넣어주셨고요. 이렇게 빨리빨리 소개해드릴게요. 그냥. 오, 오, 다 안 보였네요. 죄송합니다. 다시 되돌릴 수는 없는 거라서. 여기는 포카 구성이 진짜 혜자였어요. 여기 뒤에 이렇게, 잠시만요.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오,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용량이 없거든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아, 여기에 투명 포카도 있었는데 남준 오빠, 지민 오빠, 그리고 윤기 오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세트로 이천 원인가에 샀던 물품인데요. 보여드릴게요. 폴라. 오, 뭐가 이렇게 많아. 이거 스티커. 이것도 스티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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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스, 판스. 어, 이거 진짜 예쁘다. 판스. 이렇게 저 이런 거 받고 싶었는데. 잠시만요. 이거 뒷면 다 똑같고 멤버별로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나눔 받은 거 다 소개해드렸고요. 제가 내일도 갈 예정이라서 내일 찍은 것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